가게에서 사용할 물건들을 좀 사려고 지금 워킹 스트리트 근처 마트로 가는 길입니다. 오른편에 검은색 치마를 입은 빠끌라가 걸어오고 있네요. 와, 빠끌라, 어떤 빠끌라가 원피스를 입고 가는데 원피스 실루엣에 남성의 심볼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네요. 어, 좀 이상합니다. 저런 친구들 옷 입을 때는 꽉 끼는 팬티를 입고 그 다음에 남성의 그 심볼을 최대한 표시가 안 나게 감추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 채널은 네, 그런 컨텐츠를 다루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네, 십구 금은 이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게에서 쓸 화장지를 사가지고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 제이제이 마트라는 곳을 왔다가 집에 가는 길인데 마트 앞에 오랜만에 경찰 아저씨들이 나와 있네요. 경찰들이 헬멧 안 쓴 사람들 단속하고 있더라고요. 좀 전에 어떤 커플 하나 걸렸습니다. 젊은 커플 안 돼 보이더라고요. 저기 경찰 아저씨들 열심히 쳐다보고 있죠. 이게 팬데믹이 한창이던 시절에는 저런 단속도 없었어요. 왜냐면 교통량도 많지 않았고 사람들도 워낙에 돈 없이 어렵게 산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단속도 좀 자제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요즘 들어서 저런 헬멧 단속, 교통위반 단속이 엄청나게 증가한 것 같습니다. 어, 요즘들은 경찰, 요즘에는 경찰들이 그냥 길에 많이 서 있더라고요. 저를 추월해가는 자전거. 이럴 수가. 난 너에게 질 수 없다. 차 문을 여는데 마치 사우나 문 열리는 것처럼 열기가 쏟아져 나옵니다. 일단 화장지를 차에다 실어 놓고, 이거는 집에서 쓸 화장지예요.
아, 오늘은 이거저거 살 물건들이 많아서 엄청나게 바쁘게 이쪽 저쪽 열불나게 돌아다녀야 합니다. 에어컨이 또 맛이 갔어요. 아, 또 달리는 찜질방으로 변했습니다, 차가. 어, 엄청 덥네요. 엄청 덥습니다. 이번 주 내로 한번 또 에어컨을 수리하러 딴 집을 가봐야겠어요. 그런 사기업체 말고 좀 좋은 곳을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제 앞에 가는 이 빨간 차, 얘도, 이 차도 에어컨이 안 되나 보네요. 그리고 그 뒤에 가는 차도 에어컨이 안 되나 봅니다. 저처럼 창문을 열고 달리는 동지들이 많네요. 아, 지금 걱정되는 게 에어컨이 고장나서 이렇게 창문을 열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또 구걸하는 아저씨들, 구걸하는 아줌마들 와서 또 창문 넘어서 막 손 벌리고 그러면 어떨까, 그게 걱정됩니다. 에어컨이 안 돼서 이거 창문을 닫을 수도 없고, 이 사람 들어오면 뭐 더워도 어쩔 수 없죠. 창문 그냥 다 올리고 잠시 사우나 즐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짜증나서 진짜 돈 주기 싫어. 어, 어, 진짜 예전에 그 만 페소 넘게 주고 수리했던 그, 그 집 수리할 때부터 좀 찜찜하더만. 아, 진짜 방화하고 싶은 욕망이 꿈틀거립니다, 진짜. 아, 뭐냐고 이거. 아. 빨래 건조대 위치는 지난번에 이미 파악해 두었어요. 근데 지난번에는 오토바이를 타고 와서 아, 도저히 가져갈 수가 없더라고요. 오토바이를 이용해서 이거를 싣고 갈까 말까 상당히 고민하다가 결국 오토바이로 가져가는 걸 포기하고 오늘 다시 왔습니다. 대한민국 건조대 판매 일 위. 빨래 건조대를 사러 한국마트에 왔는데요. 어지간한 한국산 물건은 한국마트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연탄 집게나 빨래판 정도만 빼놓고는 거의 모든 한국 스타일의 물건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후야 후야. 응. 이렇게 바코드 인식이 안 되는 물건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는 정통 필리핀 스타일로 일일이 상품 품번을 손으로 타이핑하는데요. 이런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필리핀 마트 계산대는 항상 정체 현상이 벌어지곤 합니다. 오, 이로써 오늘의 쇼핑 끝입니다. 오늘의 쇼핑 끝! 좌측으로 클락 비행장이 보입니다.
이제 물건을 내려놓으러 가게로 가는 길이에요. 가게에 들러서 물건을 내려놓고 다시 집에 갔다가 오토바이로 바꿔 타고 바로 다시 가게로 가야죠. 지금 물건을 막 내리고 있는데 제니가 도착했어요. 오, very early. 응? Very early and very maganda kitchen table.
Where? <laughs>
<laughs> For kitchen table.
For table.
어, just joke, no?
Ah, ah.
Very cute. 눈치 없게도 제니 치마를 보고 식탁보 같다는 말을 했다가 아차 싶어서 바로 사태를 수습했습니다. 한참 물건을 내려놓고 있는데 제니가 출근했습니다. 요즘 가게 열쇠를 제니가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상당히 이름 있는 피자집입니다. 집에서 오토바이로 일 분이 안 걸리는 거리의 피자집인데요. 이 집이 나름 유명한지 이 앞에 보면 항상 그 그랩푸드나 푸드판다 같은 음식 배달 전문업체 기사들, 그 오토바이들이 가득 차 있어요. 최소 일곱, 여덟 대씩 늘 여기 있는데 지금은 저녁 시간이 좀 지나서 그런지 아니면 이제 팬데믹의 마지막이라 어, 배달 음식의 인기가 떨어졌는지 몰라도 별로 안 보이는데요. 아까 한 십오 분 전에 왔다가 파인애플 피자를 주문하고 집에 잠깐 들렀다 다시 왔는데 어, 가격이 후덜덜합니다. 어, 처음에 저는 small 사이즈를 시키려고 그랬는데 진짜 과장법 좀 보태서 정말 손바닥만 해요. 손바닥. 그래서 regular 사이즈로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좀 더 애정이 식었죠. 일단 집에서 피자로 저녁을 먹고 다시 가게로 복귀할 겁니다. 가게로 피자를 가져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요즘 가게 식구가 갑자기 네 명으로 늘어나면서 그 많은 군사들을 먹이려면 큰 사이즈의 피자를 사가야 할 건데 제가 부자도 아니고 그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small 사이즈는
Small, very small. Small, very, very.
이 크기예요. 아, going to deliver? 음, 그래? 오, 오케이, ingat.
Look at him, he's a vlogger too.
어? 뭐라고? <laughs>
Sir, here's your pizza. Thank you very much, sir.
Salamat po.
Salamat po. Come back again, sir.
Salamat po.
Bye-bye. Ingat po.
응. 아이고. 네.
<laughs> Ano na ano?
어, 결코 작지 않은 사이즈인데요. Small은 또 엄청 작더니만 regular는 또 생각보다 커서 오토바이에 손으로 이렇게 들고 탔습니다. 피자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하지 않다고 했더니 피자 가게 직원이 자기네 피자는 뉴욕 스타일이라 그렇다고 합니다. 과연 뉴욕 스타일이 맞는지 아닌지는 이제 맛을 봐야 알겠죠. 하긴 뉴욕에 가본 적은 있어도 뉴욕에서 피자를 먹어본 적은 없으니 뉴욕 스타일의 피자가 뭔지는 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